할렐루야. 9월 3일 수요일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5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55장입니다.
너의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겠네. 너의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겠네. 죄의 피 흉악하나 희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겠네. 눈과 같이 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아니 벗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랑 그가 보라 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장 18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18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이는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꿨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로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함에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하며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동이 가득한 자요, 수근수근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로마서 1장 17절이 로마서 전체의 주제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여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믿음으로 우리는 의인이 되는 것이고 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의인이 못 되고 의인이 못 되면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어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18절부터 32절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한 자들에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17절에는 하나님의 의는 믿음으로 의인에게 나타나는데 하나님의 진노는 불의한 자들에게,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알 수 있죠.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자기의 불의로 하나님의 진노 아래 그대로 노출된다는 것입니다. 19절, 20절에 보면 이제 이걸 우리 신학적으로 자연계시 또는 일반계시라고 하는데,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우리 피조물들에게 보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들에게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과 그가 만드신 모든 만물에 분명히 보여서 꼭 무슨 율법이 없더라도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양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양심은 모든 사람들이 가르치지 않아도 스스로 가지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죠. 양심은 옳은 것을 했을 때 기뻐하는 마음이고요. 불의한 것을 했을 때 근심하거나 염려하거나 아니면 위축되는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품이니까 하나님의 성품과 같은 것으로 가면 우리 마음이 기쁘고, 하나님의 성품과 반대로 가면 우리 양심이 어두워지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들이 있죠. 그 양심에 반하는 것을 하고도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하나님의 속성을 완전히 불순종으로 거절하는 것입니다. 꼭 악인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옳은 것인지 알지만 양심을 거절할 때가 있고, 또는 불의한 것인 줄 알지만 욕심 때문에 양심을 속이는 일이 있는데, 우리도 그렇게 되면 우리 양심이 어두워져서 우리의 영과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삶이 어두워지는 걸 경험을 할 겁니다. 여러분, 죄 짓고 막 기뻐하는 사람은 거의 많지 않아요. 죄 지으면 두려움과 또 어두워져요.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알만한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자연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자연을 통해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높은 하늘을 보면 야, 저 위에 누가 계실까 이런 마음이 들 거예요. 여러분, 망망한 바다에 가면 저 물이 넘치지 않는 게 참 신기하다 이런 마음이 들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아, 이것을 만드신 분이 누가 계실까 이런 것에 대한 궁금증, 이런 마음들이 하나님께서 창세로부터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을 하나님 만드신 만물에 보여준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이 피조물로부터 하나님을 봐야 되는데 그 피조물을 하나님처럼 섬긴다는 거죠. 어리석게. 그래서 23절에 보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다라는 거예요. 이 피조물을 보면서 야, 이걸 만드신 하나님 참 오묘하시구나 이래야 되는데, 야, 이런 오묘한 것들을 우리가 섬겨야겠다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갖고는 이스라엘의 무성하고 푸른 나무마다 산당을 지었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1000년 된 은행나무 보셨나요? 1000년 된 팽나무 이런 거 보셨나요? 그런 거 보면 좀 정말 대단합니다. 예. 나무 하나가 1000년이 되고 이런 엄청난 숲 같은 데 가면 우리나라는 공원 같은 데나 이런 데 문화유산으로 보존되고 있는 그런 막 500년 된 은행나무, 1000년 된 무슨 나무, 소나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막 자연 속에 들어가면 어마어마한 나무들이 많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그걸 섬기는 거예요. 예. 아, 이런 신령한 것이 있다니. 왜냐하면 아름답거든요. 웅장하거든요. 압도되거든요. 거기다가 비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음식 차려놓고 비 오게 해달라고. 강릉에 요즘 기우제 지난다 그러잖아요. 거기다 빌면서 비 오게 해달라고. 거기 빌면서 아들 낳게 해달라고. 거기 빌면서 남편, 바람난 남편 돌아오게 해달라고. 과거 치러 간 아들 시험 붙게 해달라고. 거기서 음식 차려놓고 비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보실 때 기가 막힌 거죠. 하나님을 알만한 피조물을 주셨는데 그 피조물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옛날의 우상들, 그 토템 신앙이라 그러는데 뭘 만들어서 섬겼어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보면 뭐냐면 대부분 동물 모양이에요. 힘센 동물, 소 모양, 소 힘이 세잖아요. 사자 모양. 요즘은 있는지 모르겠는데 서울시에도 보면 해태인가 사자 비슷한 거 있잖아요. 해태, 그 상상 속의 짐승. 그게 이제 수호신처럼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옛날 경복궁이나 이런 데 가보세요. 그 기와의 끄트머리에 보면 악귀를 물리치기 위해서 온갖 짐승의 막 무서운 얼굴을 한 짐승들의 기와 같은 걸 모양의 기와를 올려놨잖아요. 또 어떤 절 같은 데 가면 무슨 4대 천왕 이런 그림들 그려놓고, 이게 다 그런 사람들, 그런 것들을 의지해서 두려움을 물리치는 거죠. 악귀를 물리치고자 하는 그런 우상숭배의 마음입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하나님처럼 섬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도 점집이 되는 거고요. 지금도 사람들이 부적을 쓰고 뭘 뿌리고 뭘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번 너네 마음대로 해봐라 하고 그들을 버려두셨대요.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선포하는데 듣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럼 그대로 놔둔 거예요. 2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셨어요. 그러니까 이 우상숭배도 모르냐 하면 자기의 욕망을 이루기 위한 것이거든요. 여러분, 우상에게 빌고 절하고 이런 것이 자기를 수련하고 자기 자신을 비우고 자기 자신이 거룩해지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가서 절하고 빌고 이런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욕망이란 것은 계속 발전되면 어떻게 돼요? 정욕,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그대로 더러움이 하나님 그 정욕대로 한번 내버려 뒀더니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가? 25절에 보면 우상숭배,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그리고 이제 그 욕심이 자기들의 삶으로 나타나는데 대표적인 것이 이제 우상숭배뿐만 아니라 정욕대로 사는 거죠. 이 로마 시대의 그 로마 교회가 있던 로마 시대에는 굉장히 타락한 시대였다고 그러죠. 여러분, 폼페이 최후의 날 이런 영화 같은 거 보면은 그때도 이렇게 보면 그 발굴하는 그거 보면 바닥에 이렇게 그림이 있었다 그래요. 그때 TV에서 나온 걸 봤는데 거기에 보면 길바닥에 어떤 표시가 있냐면 좀 말하기 민망하지만 창녀촌 가는 길 방향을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나름의 윤리가 있더라고요. 어떤 신발 사이즈를 그려놓고 요 신발보다 큰 사람만 갈 수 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미성년자는 그래도 안 된다. 이런 표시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또 나름대로 또 기준은 있구나. 요 신발 사이즈보다 큰 사람만 갈 수 있다. 이런 거라고. 근데 여러분 어려도 발 클 수 있잖아요. 운동선수들이나 체격이 발달한 애들은 어려도 발 클 수 있고 커도 발은 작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기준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시대에 벌써 2000년 전, 이런 3000년 전 이때에도 그런 문화가 왕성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더 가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뷔페 가면 처음에는 와 맛있다 하다가 나중에는 별거 없네, 뭐 많은 것 같은데 뭐 먹을 것도 없고 그 맛이 그 맛이야 막 그러잖아요. 그 얘기는 뭐예요? 이거로는 만족하지 못한다는 거죠. 이제 남녀로는 만족하지 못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 그 어떻게 됩니까? 26절에 여자가 여자를, 남자가 남자를 취한다는 거예요. 이게 정상인은 좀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저도 멋있는 남자들, 뭐 TV 연예인들, 또 주변에도 또 실제로 이렇게 막 학창 시절에 잘할 때 막 운동 잘하고 멋있는 친구들 봤거든요. 그럼 야 멋있다, 아, 야 이 녀석 매력 있다, 막 좀 뭐 이런 친구 두고 싶다 이런 마음은 들지만 얘 손 한번 잡아보고 싶다 <laughs> 이런 마음 한 번도 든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정상 범위를 넘어가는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아, 이게 이제 저 남자랑도 자고 싶다, 남자가, 여자가 저 여자랑 살고 싶다, 뭐 이런, 결국은 이제 이 정욕이 정상 범위를 넘어가고 우상숭배가 정상 범위를 넘어가고 모든 게 정상 범위를 넘어가는 삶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결국은 부끄러운 일들을 행하는데 부끄럽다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 그릇 때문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8절에도 보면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함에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 게, 하나님께서 그냥 가만히 놔두는 게 이게 그들에게 벌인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간섭하는 게 자식에게 좋은 거예요. 간섭 안 하고 그래 너 좋은 대로 해, 너 좋은 그래 아유 10대인데 술도 마실 수 있지 뭐 담배도 필 수 있지 뭐 어른들 피는데 너희들하고 안 될 거 있냐, 그래 너네 건강은 네 인생이니까 네 건강이니까 네가 알아서 그래 술도 좀 마시고 담배도 피고 뭐 학교도 좀 안 가도 되고 뭐 이렇게 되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부모가 방치한 거예요. 버려둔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두니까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그것을 제재하고 가르쳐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잖아요. 이게 또 사회의 역할이고 이게 법의 역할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이걸 넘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법도 무시하고 양심도 무시하고 어른들의 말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무시하고 결국은 이제 그들이 그 상실한 마음대로 행하여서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뭐 수근수근 이런 것들이 우리들의 삶에 가득히 들어와서 서로를 파괴하고 서로를 망치고 자기 자신을 망친다는 거죠.
그래서 32절에 이같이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하나님의 율법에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걸 알고도 그 길을 갈 뿐만 아니라 또 자기만 죄악의 길을 가는 것이 민망하니까 자기 죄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죄가 점점 확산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죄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옳다 하고 그런 사람들도 편들어주고 그럴 수도 있다고. 그러면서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죠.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이 불의한 자들, 진리를 막는 사람들, 모든 경건한 자들에 대해서 하늘로부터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믿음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 하면 여기에서 돌아서는 게 회개고요. 여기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이 불의로부터 의로 돌아서는 것이고, 의로 돌아설 때 것이 그 믿음이 동기가 되고 그때 비로소 의인이라 칭함을 받고 하늘로부터의 심판이 아니라 생명을 얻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믿음이 모든 것의 시작이고 끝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그냥 불의 가운데 스스로를 버려두게 되고 그에 합당한 보응이 하늘로부터 나타날 것이다. 그러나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삶의 근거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성도는 무엇으로 사는가? 왜 우리를 의롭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의인이라 칭하셨는가는 우리 행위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 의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신 아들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우리의 죄를 그분이 가져가셨고 그분의 의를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우리를 값없이 의롭다 칭하셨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불의와 죄를 미워하는 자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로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바뀌었고 이제 우리는 하늘로부터의 진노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우리를 의로 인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믿음을 붙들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